2016 대수능 4월 모의평가 3점짜리 문제이고요. 동시에 EBS 수능완성 수학 나형 36페이지 유형 9번 문제입니다. 우리 방과후 교재로는 문제 9번입니다. 첫장이 A인 수열 A에는 모든 자연수 n에 대하여 AN 플러스 1은 n이 3의 배수가 아닌 경우 AN 플러스 마이너스 1의 n제곱 곱하기 2, n이 3의 배수인 경우에는 AN 플러스 1을 만족시킨다. A15는 43일 때 A의 값은? 이 문제는 수열의 귀납적 정의를 이해하고 있느냐를 확인하는 문제였습니다. 조건에 따라서요, 문제를 한번 풀어볼게요. 첫 번째 조건에서는 첫째 항이 A인 수열 AN을 했기 때문에 A1은 바로 A였구나. 선생님이 그러면 3의 배수가 아닌 경우의 식을 동그라미 1번 식을 할게요. 3의 배수인 경우는 2번 식을 할게요. 그럼 우리 A2를 살펴보면요. A2는요, A1 플러스 1이죠. 그러면 1은 3의 배수인가요? 아닌가요? 아니죠. 아니기 때문에 첫 번째 식을 활용해야겠네요. 그러면 마이너스 1에 1승 곱하기 2는 a 마이너스 2가 되겠죠. 그럼 a 세 번째 항은요, 어떻게 될까요? 좀 헷갈린가요? 이때는 a에 n이 2 플러스 1이잖아요. 그렇다면 n이 바로 2일 때죠. 그러면 2가 3의 배수인가요? 아닌가요? 아니죠. 아니니까 어떻게 해요? a 2 플러스 마이너스 1의 제곱 곱하기 2로 식을 찾아내야겠네요. 자, 그래서 a2는 위에서 얼마라고 해놨나요? a 마이너스 2였고요. 그러면 마이너스 1의 제곱은 1이죠. 플러스 2니까 얼마나 되나요? a가 되었네요. 이와 같은 방법으로요. a4는요. 3 플러스 1이죠. 그렇죠. 그러면 3은? 그렇죠. 3의 배수이죠. 그래서 앞에 a3에다가 식에다가 1만 더하면 되니까 a 플러스 1이 되겠네요. a 다섯 번째 식은 4 플러스 1이니까 3의 배수가 아니고요. 그래서 a 플러스 1에 플러스 마이너스 1의 4제곱에 곱하기 2를 해주면 되겠네요. 그러면 어떻게 되나요? 다섯 번째 식은 a 플러스 3이 되겠네요. A6은 어떻게 될까요? 5 플러스 1이죠. 그래서 a 플러스 3 플러스 마이너스 1의 5제곱 곱하기 2가 되니까 얼마가 되나요? 그렇죠. 마이너스 1의 5제곱은 음수니까 마이너스 2가 되고 a 플러스 1이 되었네요. 그럼 A7은 어떻게 될까요? A 플러스 1에다가 플러스 1만 해주면 되겠죠. 왜요? 7은 6 더하기 1이니까 6이 3의 배수잖아요. 그래서 얘는 a 플러스 2가 되겠네요. 자, 이렇게 귀납적은 똥똥똥 해서 A15까지 규칙을 찾아서 살펴보면 되겠죠.
그럼 선생님이 규칙을 찾기 위해서요. 한번 A1부터 A15까지 어떻게 규칙이 나눠지는지 살펴보러 가볼게요. A1은요. 앞에서 우리 구한 것처럼 A였고요. A2는 얼마인지 몰라도 넘어갈게요. 그 다음에 A3은요. 바로 A가 나왔어요. 선생님이 왜 2를 점프했느냐? 그 힌트는요. A에서 보니까 시작했고요. 하나, 둘 하니까 똑같은 A가 나왔어요. 그리고 나왔을 때 여기다가 1만 더하고 다시 하나, 둘 하니까 A4와 같은 A 플러스 1이 또 나왔어요. 그리고 여기다가 플러스 1을 더해준 거였거든요. 그래서 이 규칙대로 한번 나열해 볼게요. 그렇다면 A4는 어떻게 될까요? 똑같은 게 나왔죠? 그래서 A 플러스 1 하나, 두 칸이었죠? 그리고 여기도 A5는 얼마인지 몰라도 A6은 하나, 둘. 그러면 같은 수인 A 플러스 1이 나와요. 규칙에 의해서 같은 수 나왔을 때는 그 다음에는 플러스 1을 해줬죠. 그러면 여기도 마찬가지로 넘어갈 때는 플러스 1을 해주면 되겠네요. 그래서 A7은요 얼마가 된다고요? A 플러스 2가 된다는 사실을 알 수 있겠네요. 그럼 A8, A9번째 볼게요. 하나, 두 칸 넘어가면 같은 수가 나온댔죠. 규칙을 찾았잖아요. 2가 되겠네요. 자, A 플러스 2, A 플러스 2 같은 수가 나왔네요. 그럼 어떻게 하기로 했죠? 그렇죠. 여기다가 이제 또 한 번 더 1을 더해주기로 했죠. 그래서 A10은 어떻게 된다? A 플러스 3이 됐네요. 또 마찬가지로 규칙에 의해서요. 한 칸, 두 칸, A11은 얼마인지 몰라도 되고요. A12는 같은 수인 A 플러스 3이 나오겠네요. 같은 수가 나왔으니까 다시 한 번 더 점프할 때는 어떻게 한다 했죠? 이렇게 갈 때는 1을 더해준다 했죠. 그래서 A13은 얼마가 된다고요? A 플러스 4가 됐네요. 똑같이 규칙에 의해서요. A14, A15는 하나, 두 칸, 두 칸 하면 같은 수가 나온댔죠? A 플러스 얼마가 되나요? 그렇죠. 4가 됐네요. 자, 문제에서 다시 한번 살펴보니까 A 플러스 15가 43일 때 주어진 첫째 항 A의 값을 물어본 거죠. 그래서 A의 15번째 항의 수는 A 플러스 4였고요. 그 값이 43이라고 했어요. 그럼 A는 4를 이항시켜서요. 43 마이너스 4는 얼마가 되나요? 39가 답이 되네요. 자, 이와 같이 수학적 귀납법, 수열의 귀납적 정의를 물어보는 문제는요. 반드시 다 구하려고 하지 마세요. 그럼 어떻게 푸냐? 이와 같이 규칙을 찾아서 문제를 푸는 문제입니다. 규칙은요, 몇 개의 항만 구한 다음에 그 숫자 배열이 어떻게 변하는지를 찾아내고요. 그 공통된 점을 발견하여 규칙대로 움직여주면 답이 쉽게 나옵니다.